이천이십육 년 금융시장 전망, 버블, 의심을 거두면 보이는 본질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AI 성장 사이클, 우호적인 재정 및 통화정책, 무역 갈등 완화 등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위험자산이 상대적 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. 미국 기술주가 이끄는 견조한 이익 성장세를 기반으로 글로벌 증시 내 AI 테마가 지속될 전망입니다. 연준의 금리 인하는 경제 및 이익 성장을 지원하며 시장의 위험 선호를 뒷받침할 것으로 판단합니다. 두 번째, 이익 성장에서 우위에 있는 미국과 일본 제외 아시아 주식에 대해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합니다. 아시아 주식은 AI 테마의 수혜와 미 달러 약세 전망하에서 상대적 강세가 예상됩니다. 업종별로는 기술주 및 AI 테마에 더해 방어적 성격을 지닌 업종을 가미하는 분산을 강조드립니다. 세 번째, 구조적 수요를 기반으로 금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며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합니다. 미 달러 약세 전망하에서 일본 엔 및 중국 위안과 같은 외화 역시 다각화 수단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판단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투자 환경에서 대체자산은 전통자산군만으로는 충분히 얻기 어려운 분산 효과를 보완할 것입니다.